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작사, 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꿈같은 세월아, 꿈같은 세월아. 제가 정식 작곡은 아니고요. 이제 흥얼거려 봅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작곡을 하면 됩니다. 꿈이냐 티끌이더냐, 현실은 지금이고 지금은 초단이구나. 지난 세월은 꿈이로다 티끌처럼 사라졌구나. 꿈이냐 구름이더냐, 현실은 순간이고 한순간은 두 번 다시 얼굴도 안 돌아보는구나. 하늘의 구름처럼 바람 따라서 흘러가고 두 번 다시 젊은 모습 같은 장소에 오지를 않는구나. 아, 애석하다 오늘의 이 순간은 한 번 가며 두 번 다시 못 오는구나. 꿈이냐 티끌이더냐, 현실은 지금이고 지금은 초단이구나.
지난 세월은 꿈이로다. 티끌처럼 사라졌구나. 꿈이냐 구름이더냐, 현실은 순간이고 한순간은 두 번 다시 얼굴도 안 돌아보는구나. 하늘의 구름처럼 바람 따라서 흘러가고 두 번 다시 예쁜 모습 같은 장소에 오지를 않는구나. 아, 애석하다 오늘의 이 순간은 한 번 가면 두 번 다시 못 오는구나.